네, 다음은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불법과 국정농단 의혹을 밝히기 위해 애써주고 계시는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장을 맡고 계신 서영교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역시 큰 박수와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서영교 인사드립니다. 명태균 게이트 샅샅이 조사해서 국민 앞에 낱낱이 밝히고 명태균과 연관되어 있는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 국정조사하고 특검에서 처벌하게 만들겠습니다. 명태균이 쏘아올린 범죄가 윤석열의 범죄로 드러나고 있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명태균이 조종하는 사람이 김건희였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장님 무사의 잘못된 국정농단 우리가 낱낱이 밝혀서 처벌합시다. 앉은뱅이 주술사의 비선 개입 우리가 낱낱이 밝혀서 처벌합시다. 여론조사를 81번이나 공짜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3억 7,500만 원을 지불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윤석열 김건희의 정치자금 위반의 죄, 그리고 여론을 조작했으니 여론 조작의 죄 모두 낱낱이 물어내겠습니다. 3억 7,500만 원을 최소 15배 벌금을 때리면 60억 벌금 받아냅시다. 알고 보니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가 명태균 씨에게 코바나 컨텐츠 이름이 적힌 봉투 자그마치 500만 원짜리를 두 개나 줬다고 하니 이거는 불법 금품 기부 죄에 해당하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최소 15배를 물려서 우리 벌금도 처벌도 해봅시다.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이 나왔습니다. 공관에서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내가 김영선에게 공천 좀 주라고 했는데 라고 말했으니 윤석열은 공천에 개입한 죄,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했다고 최소 2년 징역을 받았으니 김영선 공천, 강서구청장 김태우 공천, 그리고 포항시장 공천에 개입했다고 이준석 전 대표가 말하고 있으니 이와 관련해서는 최소 10년의 징역은 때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히 창원 산단의 기밀을 누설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현대중공업 기밀을 누설하고 두산에너빌리티 기밀을 누설하고 이렇게 국가 기밀을 누설한 죄까지 물어서 저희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이 윤석열 김건희 게이트 진상조사단이 되어 국정조사로 올려놓고 특검으로 올려서 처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서영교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